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홍삼과 다이어트 보조제 영양정보표 분석을 제가 직접 이 두 상품을 기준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의 종류는 산삼, 인삼, 순삼, 홍삼 등이 있어요. 효능 차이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의견이 있지만 성분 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삼 안에 들어있는 사포닌이라는 녀석이 정말 중요해요. 사포닌은 콜레스테롤과 굉장히 유사한 화학 구조를 갖고 있어 콜레스테롤 흡수를 저하하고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해요. 특히 체내에 있는 과산화 지질을 사포닌이 분해해 암의 근원을 제거한다고 해요. 암과 관련된 전문 지식은 임상 전문가 선생님이 자세히 알려드릴 부면이고, 저는 스포츠 영양 코치로서 사포닌이 다이어트에 어떤 연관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소화 과정을 통해 소장으로 도달하고 소장에 있는 수백만 개의 융모를 통해 영양소를 흡수하는 과정이 이루어지는데, 사포닌이 이 융모의 크기를 줄여 영양소 흡수율을 줄여줌으로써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조금 다르면서도 비슷한 녀석으로 식이섬유가 있는데, 저는 항상 사포닌을 설명드릴 때 식이섬유와 같이 비교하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식이섬유의 경우에 대변의 크기를 크게 하고 연동 운동을 활성화시켜 빠르게 소장을 통과하고 융모에 접촉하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만큼 영양소 흡수율 자체가 떨어지고 그로 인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식이섬유와 사포닌 모두 약간의 다른 차이가 있지만 똑같이 식이섬유는 음식물이 융모에 맞닿는 시간을 줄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거고, 사포닌은 반대로 융모의 사이즈를 줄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약간 비슷하면서 다른 과정이 이루어지지만 둘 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녀석들이에요. 또 다른 공통점으로 두 가지 모두 콜레스테롤 지수를 낮춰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포닌은 앞서 말했듯이 화학적 구조가 콜레스테롤과 비슷하기 때문에 흡수를 저해하고 배출을 돕는 반면, 식이섬유는 배변으로 배출될 때 담즙을 함께 배출하는 과정이 이루어지는데, 담즙은 콜레스테롤을 변환하여 만드는 게 담즙이기 때문에 배출이 많이 되면 그만큼 새로 생성하는 과정에 의해서 콜레스테롤을 담즙으로 바꾸면서 콜레스테롤 지수가 굉장히 떨어지는 거예요. 뜻밖의 이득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그래서 식이섬유를 많이 드시게 되면 콜레스테롤 지수를 굉장히 떨어뜨릴 수 있는 거예요. 추천드리는 사포닌은 천연 제품으로 가장 유명한 홍삼이 있어요. 홍삼 같은 경우에 무려 30종이 넘는 사포닌이 들어있다고 해요. 특히 인삼을 홍삼으로 변환하는 화학적인 과정에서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보다 홍삼에 더 많은 사포닌이 들어있다고 해요. 한 가지 단점으로는 인삼, 산삼, 홍삼 등은 비싸요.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하지만 콩, 파, 더덕, 당근, 돌외잎, 양배추, 도라지, 미나리, 마늘, 양파 등에도 사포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일상에서도 충분히 섭취하실 수가 있어요. 일상에서 충분히 사포닌을 섭취할 수 없는 경우라면 보조제를 활용해 마늘즙이나 홍삼, 돌외잎 분말가루 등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사포닌을 추가적으로 보충할 수 있고, 그중 돌외잎 분말 같은 경우에 인삼의 6배나 많은 사포닌이 들어있다고 해요. 인삼에는 약 20여 종의 사포닌이 들어있고 홍삼에는 30여 종의 사포닌이 들어있는데, 요즘 돌외잎 추출물이라는 녀석에 거의 사포닌이 50종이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알약으로 되어 있는 사포닌 보충 제품도 드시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궁금해 하셨던 홍삼의 효능과 사포닌에 대해서 제가 오늘 다뤄봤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천연 제품, 녹차나 커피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제품을 가져와서 직접 이런 식으로 영양 분석을 해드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이 다이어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스포츠 영양 코치로서 체계적으로 쉽게 시리즈 형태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